네, 안녕하십니까. 이기자통신 이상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었다는 뉴스가 뜨고 있습니다. 참 이런 거 보면은 역사에는 어떤 섭리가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이 문재인의 사냥개 역할을 하면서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추악한 뇌물죄로 엮어서 감옥에 보내고, 그리고 문재인 정부가 눈에 가시처럼 여기던 수많은 애국지사들, 그것도 평생 나라를 지켜온 국정원장 세 명, 국방장관, 뭐 기무사령관, 평생 공직에 헌신한 변창훈 검사, 이런 분들에게 수갑을 채우고 포토라인에 세우고 모욕을 줘서 그중에 일부는 자살을 하게 만든 본인이 정작 체포와 구속을 앞두고는 온갖 비겁한 행태와 나라를 분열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끝까지 법꾸라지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조치를 다 취했지만 결국 이 역사의 정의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보수 진영 전체를 휘감고 있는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부정선거가 처음 나온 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일어난 사일오 총선 때죠. 이때 황교안 씨가 당대표로 있으면서 이 탄핵에 앞장섰던 유승민 세력과 손을 잡으면서 기존의 당을 깨고 나가서 수년 동안 활동하던 뭐 이준석이나 유승민 이런 탄핵파들과 손을 잡으면서 당을 완전히 이 쓰레기 잡탕, 이념 잡탕 정당으로 만들면서 총선에 완패를 합니다. 이때 총선 전에 대형 유튜버들이 전부 황교안 만세를 부르죠. 뭐 잘 아실 겁니다. 정말 그보다 더 심한 황교안 빠가 없을 정도로 황교안 만세를 부릅니다. 왜? 황교안이 이 총선에서 당연히 이기고 그러면 대통령으로 가는 거는 정해진 수순이니까 황교안한테 일괄적으로 줄을 서는 거죠. 저는 그때 이제 유튜브 방송을 막 시작하면서 이건 아니다. 예, 계속해서 이 황교안이 유승민과 손잡는 걸 비판했습니다. 당시에 애국진영이 예, 국힘당 전신이었던 그 황교안이 이끌던 당에 요구했던 게 뭐죠? 범보수 세력을 통합하라는 요구였습니다. 오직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황교안이 당신이 할 일은 이 범보수 세력을 통합하는 거다. 그래서 총선에 이기는 거다. 이렇게 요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승민과 손 잡는 것은 범보수 세력 통합이 아니라 가장 최악의 수, 그러니까 보수 진영을 완전히 반으로 갈라버려서 선거 필패로 가는 구도다. 이렇게 제가 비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탄핵 주도 세력과 손을 잡는 것은 탄핵파들에게 역사적 면죄부를 주게 되는 것이고 보수 세력 전체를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도록 갈라지게 만들어서 이 보수 세력 전체를 공멸하게 하는, 시궁창으로 끌고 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제가 그렇게 계속 방송을 했거든요. 결과적으로는 그게 맞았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방송은 시작했는데 구독자가 늘어나지가 않았습니다. 당시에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도 이런 방송을 하면 이제 구독자가 계속 빠져나가요. 어쨌든 그래도 할 말은 해야 되니까. 자, 이천이십 년 사 일오 때 이 황교안 만세를 부르던 대형 유튜브들이 자기들이 이 황교안의 노선을 전혀 비판을 하지 않았잖아요. 이 유승민 세력과 손잡은 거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할렐루야 일색이었거든요. 이때는 윤석열 없을 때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탄핵 반대를 외치고 목이 터져라 박근혜 석방을 외쳤으면 이 광화문에서 그렇게 목이 터져라 외친 태극기 애국 세력과 손을 잡으라고 황교안을 푸시를 해야 되는데, 황교안은 유승민과 손을 잡음으로써 이 태극기 애국 세력을 낙동강 오리알 신세로 만들고 이 우파 진영을 완전히 그냥 반으로 쫙 갈랐습니다. 황교안이가 이 우파 세력을 처음으로 이렇게 갈라놓은 주범이죠. 그 전에는 그래도 한국당을 중심으로 어설프지만 범우파 진영이 이렇게 뭉쳐있는 형국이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중요한 것은 전광훈 목사가 대한민국 유사 이래 가장 많은 인원을 광화문에서 동원을 합니다. 기지국 전파에 잡힌 그 숫자를 토대로 약 삼십만 명이 광화문에 집결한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단군 이래 가장 많은 인원이 모였었거든요. 그러면은 황교안이가 이 우파 세력의 결집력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이 사람들을 끌어안고 갔어야죠. 그런데 자기는 김칫국부터 마신다고 대권에 욕심이 있다 보니까 이 이른바 뭐 중도를 포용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 애국 우파 세력을 배신하고 유승민하고 손을 잡았습니다. 그게 참패의 가장 큰 원인이에요. 그런데 이 대형 유튜브들이 자기들의 그 황교안, 무조건적인 황교안 바를 변명하고 감추기 위해서 선거가 끝나자말자 부정선거를 내세웁니다. 저는 이 선거가 있기 일주일 전부터 이 선거는 졌다 이렇게 계속 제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당연히 뭐 구독자가 쭉쭉 빠져나갔죠. 그럼 민주당 돼야 된단 말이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이미 어느 여론조사도 그 당시 황교안의 저 지도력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여론조사가 계속 나왔습니다. 그때 또 문재인이가 코로나로 돈을 확 풀어버렸잖아요. 그걸로 엄청난 표를 걷어들였거든요. 어쨌든 이 황교안 만세를 외치던 오십만에서 백만 사이 되는 그 많은 유튜버들이 일시에 전부 다 부정선거를 들고 나와서 자기들의 그 잘못, 그러니까 황교안이 범우파 세력을 결집하지 못한 거에 대한 비판을 전혀 하지 않은 그 잘못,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부정선거를 일제히 들고 나온 겁니다. 그러면서 뭐 돈을 엄청나게 걷었죠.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가 막 판을 칠 때 부정선거 아니라고 했던 이 우파 진영의 원로들이 김진, 조갑제, 정규재, 예, 지금도 똑같습니다. 이 세 분이 부정선거론과 그때부터 싸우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윤석열 후보가 어쨌든 겨우 영 점 칠 퍼센트 차이로 이기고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러고 나서 부정선거가 쑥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변희재의 진실투쟁이라는 카페에서 퍼온 글인데요. 윤석열 본인도 본인 선거에서 부정선거가 절대 없다고 이렇게 꼭 사전투표해달라고 이런 포스터까지 만들어 돌렸습니다. 자, 중앙선관위 선거정보센터 해킹 투표수와 득표수 조작이 가능하냐? 불가능.
투표함이나 개수기 조작이 가능하냐? 불가능. 이 자기들이 만든 겁니다. 사전 투표함 바꿔치기 가능하냐? 불가능. 예. 국민의힘 지난 총선보다 더 단단히 준비했습니다. 아니 이러던 사람이 느닷없이 이 부정선거론에 현혹되어서 부정선거를 주장하다 보니까 이 완전히 사라졌던, 사실상 이제 부정선거는 끝났거든요. 이 윤석열이 이김으로써. 어쨌든 이겼잖아요. 이겼는데 부정선거를 주장할 수가 없으니까 부정선거가 지난 삼 년 동안 완전히 이제 정말 그 몇몇의, 몇몇의 미친 또라이들 빼고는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유튜브도 없었고. 유튜브는 대형 유튜버들은 어차피 돈이 되는 방송만 하니까 부정선거 주장해봐야 그거 누가 봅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이번에 계엄의 명분으로 이 부정선거를 넣음으로써 완전히 사라졌던 부정선거 음모론이 다시 그냥 등장하게 되고, 기존에 부정선거를 믿지 않던 사람도 이제는 윤석열을 지지하려면 이 부정선거도 같이 지지를 해야 논리가 성립하니까 자기 모순에 빠지지 않으니까 전부 부정선거로 돌아서 버린 겁니다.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음모론에 참 약한데요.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천팔 년 촛불 난동 사태죠. 엠비씨 피디 수첩에서 광우병과 상관없는 어, 소가 질병이 걸려서 이렇게 쓰러지는 장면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한국인이 광우병에 잘 걸린다 이런 말도 되지도 않는 왜곡 선동을 하니까 국민의 절반 이상이 그게 사실인 줄 알고 밖에 쏟아져 나와서 미국산 쇠고기 중단하라 이렇게 외쳤잖아요. 오직 한국에서만 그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전 세계에서 미국 소를 수억 마리를 하루에도 잡아먹고 있는데 왜 한국인만 광우병에 걸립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배웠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 과학적인 사고를 잘 못하는 거예요. 선동을 하고 그러면은 그냥 다 넘어갑니다. 그때 제가 월간 조선에서 일하던 인턴 기자들, 대학생들 기자들하고 참 많이 이렇게 논쟁을 벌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친구들이 뭐 인턴으로 왔지만 월간 조선의 그런 논조나 이런 걸 무조건 동조하지는 않잖아요. 대학생들이니까. 무조건 미국 소고기를 먹으면은 광우병 걸리고 자기들은 평생 미국 소고기 안 먹겠대요. 그렇게 일류 대학 다니고 있는 학생들도 그렇게 선동에 약한 겁니다. 과학적으로 사고를 하면은 아니 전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먹어도 안 걸리는 광우병이 왜 한국 사람만 걸릴까? 단순하고 상식적인 의문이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조차 못해요. 그냥 아 미국 쇠고기 먹으면 광우병 걸린다더라. 저 이명박 나쁜 놈 온 국민 죽이려고 미국의 노예가 되어서 광우병 소고기까지 수입하는구나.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나가는 거죠. 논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참 음모론과 선전선동에 약하다는 게 제가 이 현역 기자 생활할 때 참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도 점점 심해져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교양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교양이 뒷받침되려면 독서도 많이 하고 과학적인 사고도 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본인의 그런 줏대가 없는 거예요. 본인이 어떤 본인의 시각으로 이 현상을 바라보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 유튜브 몇 개 주워 듣고 와서 이게 왜 부정선거 아니냐. 여기 댓글 보면 막 다 그래요. 예. 부정선거 증거가 있는데 왜 부정선거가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아니, 부정선거 증거가 있으면 가져와 보세요.
부정선거에서 졌으면 그 당사자들이 다 이의를 제기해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에 민경욱 의원 빼고 아무도 없잖아요. 지난 선거에서 아무도 이의 제기 안 했잖아요. 그리고 재검표 뭐 한 거 중에 뒤집어진 게 있나요? 부정선거를 하려면 전국에 투표함 수천 개 중에 어느 게 까질지 모르는데 그 많은 거를 전산하고 실물 투표용지를 어떻게 바꾸나요? 그건 상식적인 문제 아닌가요? 자, 이 A 지역에서 이번에 이 사람을 당선시켜야지. 그러면은 전산도 바꾸고 투표함에 용지도 그 전산하고 숫자를 맞춰야 되잖아요. 그걸 어떻게 전국에 그 짓을 합니까? 선거 참관 인원을 다 매수를 하나요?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사람이 아, 이 부정선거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하지. 이게 제정신 가진 사람들이 생각할 자세가 아니잖아요. 이제 이 대한민국이 완전히 그냥 망가되는 거 아니에요, 망가. 이런 음모론에 의해서 이 이십일 세기 근사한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이 완전히 어디 코미디 국가가 돼버리는 이런 한심한 일이 그것도 일국의 대통령에 의해서 저질러졌다는 게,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엉터리 부정선거론을 믿고 있다는 게 이게 비극이 아니면 정말 뭐가 비극입니까?